안녕하세요, 겜도리입니다. 그냥 울고축 여섯 개 뽑아볼게요. 영상이 올라갈라나? 이거 올릴라나? 모르겠어요. 그냥 제 기분대로 하겠습니다. 서퍼가 나왔네요. 확인. 오케이. New. 한 번 더. Let's go. 아처. 사실 여기는 번호 계정은 필요가 없는데, 해룡, 다시 슉. 오, 네, 신규 울슈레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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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네, 화이트 래빗? 앱발 슬로우. 네, 울슈레 두 장 나쁘지 않아요. 수율이 괜찮습니다. 또 울슈레? 잠만, 이거 맞아? 너무 감사한데? 네, 또 울슈레가 나왔고. 어, 근데 좀 사기캐 같은데? 신규 캐릭터인가봐요. 네, 승려가 나왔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안녕. 다음에 봐요. 음.